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인용 식탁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제품 정보 및 판매 링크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보니애가구 모어 포세린 세라믹 식탁입니다. 가격은 삼십만 오천구백 원이고 사백삼십일 개의 리뷰가 있습니다. 이 식탁의 장단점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드릴게요. 먼저 장점으로는 상판이 매우 튼튼하고 오염에 강한 재질을 사용했다는 점이에요. 특히나 물티슈로 쉽게 닦이는 편이어서 애들이 둘이나 있으면서도 식탁이 너무 더러워지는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의자도 가죽 소재를 사용했는데 이것 또한 어떤 것이 묻어도 쉽게 지워지고 또한 푹신해서 앉는 느낌이 좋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그런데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죠. 예를 들어 가로 폭이 조금 짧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 대비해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가로 폭이 짧다는 점이 큰 단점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해서 만족스러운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식탁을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보니애가구 포세린 세라믹 식탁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천육십 원이고 오백구십팔 개의 리뷰가 있습니다. 이 식탁은 그럴듯한 크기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이즈 면에서는 이십사 인 가구에게 딱 맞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의자의 커버와의 조화로 심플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나탈리 포세린 세라믹 상판은 독특한 특징을 지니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다만 유리그릇과의 부딪힘이 걱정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할 부분이지요. 또한 흡착식으로 다리와 붙어있어 이동 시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와 같은 제품의 특성과 함께 후기를 보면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싯존 지안 반원형 테이블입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이고 이백사 개의 리뷰가 있습니다. 선택한 테이블이 반원형이라는 것은 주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이 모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독특한 디자인으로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또한 반원형의 모양은 책상이나 식탁으로 활용할 때 특히 좋습니다. 이 형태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뿐만 아니라 친구나 가족과의 모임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다리 부분이 우드색이라고 하셨는데 이는 분위기를 따뜻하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우드의 자연스러운 질감과 색감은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제품의 무게가 나가더라도 무료 배송과 반품 가능한 서비스로 인해 주문에 대한 부담이 적은 것은 큰 장점입니다. 테이블 상판이 라미네이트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는 스크래치와 이염에 강하며 관리가 용이합니다. 라미네이트 소재는 무독성이며 내구성과 내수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오랫동안 새 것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물티슈로 쉽게 닦을 수 있다는 점도 매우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사 인 식탁 몇 가지 추천드렸는데요. 괜찮은 제품이 있다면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상세 정보 및 구매 링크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